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음동물의료센터의 손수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강아지 뒷다리, 특히 무릎 주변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인 십자인대 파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환자는 양쪽 십자인대가 파열이 돼서 양쪽 모두 십자인대 교정술을 진행한 강아지 케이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십자인대 파열이란 무엇일까요?
어, 십자인대는 우리 허벅지뼈랑 정강이뼈 사이에 그 두 뼈를 잡아주는 여러 가지 인대 중 하나인데, 이제 전 십자인대, 후 십자인대라고 해서 이렇게 십자로 교체되어 있는 모양을 하고 있는 인대를 말하는데요. 특히 강아지 같은 경우는 사람과 다르게 전 십자인대가 항상 부하를 받고 있기 때문에 사람보다 더 끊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십자인대가 끊어지면 어떤 증상을 보일까요?
십자인대 파열의 경우 어, 슬개골 탈구나 이런 것과는 다르게 이제 두 뼈를 잡아주는 인대가 끊어졌기 때문에 아기가 다리를 디딜 때마다 뼈가 분리돼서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분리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리를 거의 아예 딛지 않거나 굉장히 심하게 저는 모습을 보일 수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어, 단순한 슬개골 탈구나 뭐 다른 문제보다는 십자인대 파열을 가장 첫 번째로 의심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빨리 오셔서 신체 검사랑 엑스레이 촬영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십자인대가 끊어진 후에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십자인대 파열의 경우 다리에 불안정성이 생기기 때문에 수술적 교정 없이는 회복되기 힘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정강이뼈가 앞으로 밀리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반월판이라든지 이런 연골 부분에 손상이 생기고 엄청나게 심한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염증이 더 지속되기 전에 빠르게 수술을 하셔야 수술 후에 회복도 빠르고 관절염 발생도 최소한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땅콩이는 왔을 때 어떤 상태였나요?
땅콩이는 내원했을 때 거의 앞다리로 체중을 부하하려고 했고, 뒷다리를 딛는 걸 많이 힘들어해서 거의 주저앉아 있으려고 하는 그런 증상으로 내원을 했고요.
어, 이거는 맞는데. 어, 왼쪽도 반대쪽?
신체 검사를 하였을 때 양쪽 십자인대가 끊어져서 두 다리가 따로 분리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땅콩이는 어떤 수술을 했나요?
CTWO, 뭐 티피엘오, 씨비엘오 등등 여러 가지 수술이 있는데요. 아기 다리 상태에 맞춰서 가능한 수술을 진행하고, 땅콩이 같은 경우는 티피엘오는 불가능한 다리 상태였기 때문에 씨티더블유오라는 수술을 진행했고, 정강이뼈에 경사가 이렇게 져 있기 때문에 위에 정-, 허벅지뼈가 디디면 이렇게 미끄러져요. 그래서 이런 경사를 좀 거의 편편한 수준으로 바꿔주는 수술을 해서, 어, 아기가 다리를 디뎠을 때 미끄러지지 않도록 해서 불안정성을 없애주는 수술을 진행하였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수술 후에 지금은 잘 걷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호자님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저희 이음동물의료센터는 아이들이 통증 없이 걷고 뛰는 즐거움을 오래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분리되지 않고 이렇게, 예, 탁탁탁탁 걸어 다닐 수 있게 해주는. <laughs> 어디, 어디서? 네, 다리 잠시만요. <laughs> 시작. <laughs> 이런 거는 못해.